뭐야, 얘네들 부들부들거려요. 신기하네. 음. 좀비 변신? 좀비로 변신한다고 얘네들이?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저거. <laughs> 어디서 그냥 어, 날 낚게, 날 낚아채려고 저거. 아니 그 피글린이 저거 이제 overworld로 가면은 이제 뭐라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저거 좀비로 변하잖아요. 오피닝으로 변신. 너 나가. <laughs> 너도 나가. <laughs> 너도 나가 빨리. <laughs> 아, 농담이고 네, 들어오세요. 님들 오 곱하기 오 해봐요. 삼십, 삼십인가? 아, 이십오야? 이십오? <laughs> 잠깐, 그 와중에 나 선 넘게, 선 넘게 말했네? 저런! 안 돼! <laughs> 이 사람 대학생 맞음. <laughs> 사실은 님들, 저 초등학생이에요. 반가워요. 와, 센즈. 몇 학년이에요? 저, 저 일 학년, 일 학년이에요. <laughs> 왜 초등학생인데 센즈부금 안 트? 아, 저, 어, 요즘 애들이 저거 다 샌드브급 쓰길래 너무 지루해져가지고 안 쓰게 됐어요. 충격 놀라 여자살이 마크를 한다. <laughs>